좋은 아침입니다. 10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을묘날이네, 그죠? 간여지동의 날입니다. 배신, 뭐 동거래, 사귀는 거 조심해야 되는 일주죠. 자, 을일은 경일 좋아하죠. 을경합금입니다. 경인, 경진, 경오, 경신, 경술, 경자일을 좋아하죠. 자, 오늘 복권번호 3자 8자죠. 저 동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청색옷을 입고 가세요. 아주 외유내강적인 사람이고 독립심이 아주 강하죠. 독보적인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자, 토끼띠는 양띠 좋아하죠. 돼지띠 좋아하고 개띠 좋아하죠. 그러나 원숭이띠 싫어하고 쥐띠 싫어하고 닭띠도 싫어하겠죠. 자, 을일은 신의를 싫어합니다. 을신충이죠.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의, 신축이를 싫어하죠. 오늘 되는 사람 직업이 화가, 각 채널 운영, 시인, 소설가, 작가, 연구원, 숙박업, 임대업 이런 게 좋겠죠. 건강한 목병, 위장병, 갑상선 질환, 예, 외도를 조심해야 되고 어부증, 어처증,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 일주겠죠. 자, 오늘 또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을묘 토끼날입니다. 자, 자묘 형살입니다. 쥐띠부터 볼까요? 쥐띠. 자묘 형살의 쥐띠입니다. 봅시다. 하하, 오늘 일이 많네요. 자, 소득원이 가득하고요. 그죠? 사업은 금전은 다 좋습니다. 예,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그러나 연애운 오늘 뭡니까? 또 결혼이 보이지 않고, 그죠? 일만 많은 그런 날이네요. 조금 외로운 날이 되어서 약간 우울해 보입니다. 소띠 볼까요? 소띠는 좋은 소식이 날아들어오네. 그죠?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요. 그래서 소띠님들 오늘 만사 형통 날이 되겠습니다. 멋진 날이네요. 자, 범띠 볼까요? 범띠도 오늘 조금 외로운 날이 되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이고, 그죠? 그러나 사업은 좋습니다. 금전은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우정은 좋죠. 미래운 좋아요. 건강 좋습니다. 자, 토끼띠가 토끼달을 맞았네요. 뭐가 좀 꿀꿀합니다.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그죠? 결혼이 좀 꼬입니다. 자, 그래서 자꾸 외로운 날이 되겠고요. 미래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은 좋고, 그죠? 이사운은 다 좋고요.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우정 좋습니다. 건강 좋죠. 그러나 마음은 외로운 날이 되겠네요. 자, 용띠 볼까요? 용띠는 조용히 수건사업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하면서요. 오늘을 무리수하지 뭐 영끌하지 마시고 조용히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하하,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예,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 좋고 이사운 좋고 학업운 좋고 미래운 좋습니다. 건강 좋고 사업 금전 다 좋죠. 자, 수술 좋고, 예, 여행 다 하셔도 되고요. 오늘 만남을 가져도 되고 그러네요. 오늘은 복권 한 줄 사보세요. 그래서 뱀띠님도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말띠 볼까요? 말띠 점잖은 오빠가 나타나네. 연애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건강 좋습니다. 미래운 좋고 우정 좋아요. 예.
자, 양띠 볼까요? 양띠 해몸이 삼합이죠. 그죠? 오늘 결혼이 좋습니다. 연애운 좋고 매매운 좋고 이사운 좋고 학업은 좋습니다. 미래운 좋고요. 건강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요. 사업 금전 다 좋아요. 자, 원숭이띠 원진살 볼까요? 하하, 낮에는 꿀꿀했는데 밤 마실 나가는 날이네요. 낮에는 좀 입 조심하시고 연애관계 조심하시고 밤에 나가면 섹시한 여인을 만나네요. 그래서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건강 좋고 우정 좋아요. 자, 닭띠 상중살 볼까요? 역시 이별이 있어서 꿀꿀한 날이는 그죠? 조금 외로운 날이 되겠습니다. 연애 꼬이고 결혼이 좀 꼬이고요. 사업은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건강 좋고요. 그러나 마음은 좀 외로운 날이 되겠네요. 미래운 좋습니다. 자, 개띠 볼까요? 역시 육합이 생겨서 묘술합이죠. 그죠? 그래서 결혼할 사람이 생기네요. 남녀 다 공이 좋은 날입니다. 결혼이 좋습니다. 연애운 좋고 사업은 금전은 좋고 매매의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미래운 좋아요. 건강 좋아요. 자, 돼지띠. 자, 해몸이 삼합이 역시 상남자가 나타나네요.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다 좋고 건강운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